통일교 자금 로비 의혹이 여야를 모두 향하면서 당초 국민의힘을 압박하려던 여권이 오히려 역풍을 맞고 있습니다. 민중기 특검은 이미 8월에 통일교 고위 인사 윤영호 전 세계본부장으로부터 민주당 여권 인사들도 지원을 받았다는 진술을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지만 민주당 인사들에 대해서는 제대로 수사하지 않았다는 편파수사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전재수 해수부 장관은 의혹을 부인하면서도 사의를 표명했고 정동영 통일부 장관도 금품 수수 의혹을 전면 부인했지만 논란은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재명 대통령이 국무회의에서 두 차례에 걸쳐 정치에 개입한 종교재단은 해산해야 한다며 일본의 통일교 해산 사례까지 언급하자 야권은 이를 통일교를 향한 공개 겁박이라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대통령 발언 이후 윤영호가 예고했던 실명 폭로를 하지 않았다며 이 정권과 통일교 유착 의혹을 제기하고 민중기 특검팀과 민주당 전 현직 의원들을 직무유기, 정치자금법 위반, 뇌물수수 혐의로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여권 내부에서도 통일교 게이트가 어떻게 번질지 촉각을 곤두세운 가운데 이 대통령은 여야를 가리지 말고 엄정 수사하라고 지시했고 민주당은 상황을 지켜보겠다며 한 발 물러난 상태입니다.